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한님 파트 점 이 부에 대해서, 이 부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점을 보는 방법, 점집에 가지 않고 띠별로 간단하게 보는 것입니다. 보통 점집에서 얘기하는 것이 거의 다 띠별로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돈 안 들이고 간단하게 열두 간지를 갖다가 열두 달, 열두 달, 열두 십이 시간으로 우리 한님의 문장에 넣어가지고 서로 설, 서로 반대되는 것은 상극이고, 쥐와 말은 상극이고, 소와 양이 상극의 기운이 있고, 띠별로 봤을 때 이런 간략한 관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띠별로 보는 법에서 어떤 정확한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그런 경향성이 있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일. 띠별로 보는 법. 열두 간지, 그 열두 지지, 자, 쥐, 축, 소, 인, 호랑이, 묘, 토끼, 진, 용, 뱀, 사, 오, 말, 미, 양, 신, 원숭이, 육, 육, 유, 닭, 술, 개, 돼지, 해. 쥐, 소, 호랑이, 토끼, 용, 뱀, 말, 양, 원숭이, 닭, 개, 돼지를 갖다가 십이지지, 십이, 십이지지라고 하는데, 그걸 갖다가 열두 방향, 모든 방향에 배치하고서 그 배치의 모양을 보고서 점을 보는 것입니다. 즉, 나의 앞길을 불에 밝히는 거, 내가 결혼을 하면 어떤 나이에, 나이에가 맞는지, 어떤 나이차 정도가 맞는지를 알아보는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clears throat> 일. 띠별로 보는 법.
서로 겉보기에 기가 비슷한 쥐띠와 소띠, 그림에서 쥐와 소는 서로 바로 밀접해 있지 않습니까? 쥐, 소, 말띠와 뱀띠, 말띠와 뱀띠도 보면 바로 시간, 시간상, 배치상 바로 근접해 있습니다. 등은 겉보기에 기운이 비슷하여 서로 기운이 맞는 것 같아 서로 생, 상생, 합하여 궁합이 좋다고 하고, 보통 띠별로 봤을 때 같은 기운끼리 모이면 궁합이 좋다고 하나, 같은 기운은 끼리끼리 물에 모이면 술에 술 탄 듯 불에 물 탄 듯 서로 경쟁 극하지 않기 때문에 발전 없는 경향성이 대단히 많습니다. 서로 겉보기에 기가 반대인 쥐와 말은 시간 자체가 틀립니다. 말은 낮 열두 시, 쥐는 밤 열두 시. 서로 상극이지 않습니까? 기가 반대인 쥐띠와 말띠, 또 토끼띠하고 닭띠도 보면 서로 대각선 마주보는 방향에 있습니다. 등은 서로 방위와 시간이 정반대에 위치하여 서로 기운이 상충되어 극살이라고 하여 궁합이 나쁘다고 하나 그렇지 않습니다. 한밤에 해당하는 자시와 한낮에 해당하는 오시는 서로 상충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낮과 밤이 상충되나 낮과 밤은 서로 보완관계입니다. 낮밤 낮밤으로 끝없이 순환하는 보완관계입니다. 서로, 서로 마음이 합하면 모든 영역을 기운을 다 운영할 수 있으며 서로 반대의 기운에 해당하여 부딪히는 경우가 경향이 있으나 서로 경쟁하기 때문에 서로 발전이 있습니다. 이렇듯 겉보기 궁합은 그 해석에 따라 의미가 다르며 생하는, 생하고 합하는 것이 좋고 극하고 살하는 것이 나쁘다고 하나 서로서로 모자라는 것은 합하여 생하고 서로서로 남는 것은 극하는 상생, 상극하기 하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영을 띠로 보든 무엇으로 보든 겉궁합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는데 대체로 이런 경향성, 같이 붙어 있느냐 같이 마주보고 있느냐에 따라 점쟁이들이 보통 띠별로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돼지, 지, 소 같이 쓰니 나 그래서 보통 점쟁이들이 하는 말이 남녀가 궁합이 좋으려 그러면 나이대가 비슷하거나 비, 비슷한 사람이 궁합이 좋, 좋다, 좋다 그러는 것입니다. 보통 보면, 보면. <clears throat> 이 오행으로 보는 법. 가장 간단히 볼 수 있는 남녀의 오행, 목화, 토, 금, 수. 오행이란 것은 그 사람의 기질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기질이 어떻다, 그 사람의 성질이 어떻다, 그 사람의 하는 행동이나 습관을 보고서 그 사람이, 아, 이 사람은 금에 속하는구나, 이 사람은 수에 속하는구나, 이 사람은 목에 속하는구나, 이 사람이 화에 속하는구나 하고 판단하여 그, 그 사람의 점, 그 사람의 운세, 불을 밝히는 운세를 본다는 뜻입니다. 가장 간단히 볼 수 있는 남녀의 오행, 목화토금수입니다. 기역, 평소 생각이 깊고 신중하며 단 것을 좋아하며 성격이 모나지 않는 사람들이 토의 성향이 강합니다. 니은, 평소 성질이 급하고 화를 잘 내며 신맛을 좋아하며 자아가 강하여 고집이 센 사람을 목, 나무, 나무같이 한 군데 계속 서 있고 고집이 세다 그런 사람 보통 목, 목, 목이라 그럽니다. 평소 성격이 활달하고 잘 웃고 사람과 잘 어울리며 씁쓸해한 것을 좋아하며 앞에 나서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화, 화의 기질이 있다, 화의 성질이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를 평소 성격이 차분하고 생각과 근심이 많으며 매콤한 맛을 좋아하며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 칼 같은 사람, 금. 평, 평소 성격이 대단히 냉정하고 차며 짠맛을 좋아하며 사교성이 없는 사람, 수, 수의 기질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대체적으로 음양의 관점에서 남녀를 보면 기역, 남자는 대체로 오행 중 목, 화, 기질, 혈액형 A, B형. 니은, 여자는 금, 수의 기질을 가지고 있으며 혈액형 A, B. 디귿, 토의 기질은 그 중간 성향의 기질로 보면 무방합니다. 혈액형 O형.
그래서 이 기질을 가지고 서로 관계를 보는 것입니다. 수의 기질이 강한 사람한테 불의 기, 기질은 상극이라 하여 꺼린다고 설명을 하고, 목의 기운을 가, 기질을 가진 사람한테 금의 기운도 상충된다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수의 기질에서도 수의 기질을 있는 사람이 화의 기질을 안에 품고 있고, 화의 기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수의 기질을 안에 품고 있어 갖고서 서로 교류하고 상호 보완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방적으로 수의 기운 가진 사람, 기질을 가진 사람과 불의 기운을 가진 사람이 충돌한다, 상극한다는 것은 좀 맞, 자, 맞, 맞은 설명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기질을 가지고 판단하는 것도 한 측면만 보지 않고 서로 서로 상호 보완작용으로 보고서 행동하는 것이, 판단하고 서로 교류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입니다. 지금 그 점쟁이들이, 점쟁이들이나 역학자들이 대체적으로 써놓은 재미로 보는 오행 남녀 궁합입니다. 그러니까 그 기질에 따라서 남자가 하, 기질, 하수, 목금토, 오행의 기질에 의해서 남녀 궁합에 대해서 아주 세부적으로 구분해 놓은 것인데 재미삼아 읽어 드리겠습니다. 일 번 남토, 여토. 남자가 토의 기질, 여자도 토의 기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 결합한다면 곧 궁합은 일. 유자부귀, 자손이 있고 부귀하, 귀하고 부, 부귀해진다. 토끼리 여자, 토의 기질의 여자, 여자와 토의 기질의 여자가 만나, 남, 남, 토의 기질의 남자와 토의 기질의 여자가 만나면 자손이 번성하고 부귀를 누린다. 개화만지, 꽃이 피고 만 가지에 만발한다. 두 번째, 남토여수. 일. 부귀장수, 부귀하고 오래오래 잘 산다. 음주비가, 술 마시고 노래하고 술, 노, 노래 부른다. 삼. 남토여목.
일. 단명반홍, 명이 짧고 안 좋은 일이 생긴다. 이. 고목봉추, 마른 나무가 가을을 만난다. 사. 남토여하, 장명부귀, 오래 살고 귀하고 부자가 된다. 어변성용, 고기가 변하여 용이 된다. 큰 출세를 하게 된다. 오. 남토여금, 의식풍족, 잘 먹고 잘 입고 풍족하게 잘 산다. 조변성응, 새가 매가 된다. 즉 크게 성장한다. 육. 남목 여목, 반길반흉, 반전길하고 반전납고 조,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다. 좋은 일 나쁜 일이 반반이다. 교변위룡, 교룡, 뱀같이 생긴 용, 이 용이 된다. 남목여근, 빈곤대흉, 빈곤하고 크게 흉살이 생긴다. 찢어지게 가난하고 너무 힘들다. 와우부초, 풀이 없어 소가 누워있다. 곧 먹을 것이 없다. 팔. 남목여수, 다자부귀, 자손이 많고 부귀한다. 조변성운, 새가 변하여 매가 된다. 곧 크게 된다. 구 번 남목여화, 재록자손, 재산과 복록과 자손을 얻는다. 삼하봉선, 무더운 여름, 여름에 부채를 만난다. 일이 잘 풀린다. 남목 여토 질병 사망, 병들어 죽는다. 입동제의, 겨울에 들어가는데 옷을 자르다. 남금여금 무자무의, 자손과 의지할 곳이 없다. 용변위어, 용이 변하여 고기가 된다. 출세하지 못하고 반대로 떨어진다. 남금여하 자손 충효, 자손이 충성효도한다. 자손이 나라에 충성하고 부모에 효도한다. 수마중탄, 메마른 말이 무거운 짐, 무거운 것을 싣다. 설상가상이다. 남금요수 빈고차흉, 가난해지고 괴로, 괴로워지며 안 좋은 일이 더 겹쳐서 생겨난다. 설상가상. 사마득타, 네 마리 말술에 짐이 실려진다. 곧 힘든 일이 닥쳐온다. 남금여목 반흉반이, 나쁜 것 오십 퍼센트, 좋은 것 오십 퍼센트. 유어실수, 고기가 놀다가 물을 잃다. 남금여토는 나 그 점쟁이하고 역학자 등 사람들이 조사해 놓은 것을 못 찾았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조사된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하여화 삼하대흉, 대흉이고 죽고서 다 망한다. 용변위어, 용이 변해가지고 물고기가 된다. 쉽게 얘기해서 추락한다. 남하여수 생리사별, 살아서 헤어지거나 죽어서 이별한다. 노각도교, 늙은 다리로 다리, 다리로 다리를 건넌다. 늙은, 즉 힘없는 다리로 다리를 건너가니 많이 힘들다. 그러니까 삶이 어렵다.
남하여토 십팔 천록장명 하늘의 복과 복과 오래 산다. 인변성선 사람이 신선이 된다. 좋은 일이 생기고 신분이 상승한다. 십구 남하여금 무자반흉 자식이 없고 나쁜 일이 많고 나쁜 일이 생긴다. 용실명주 용이 여의주를 잃다. 즉 안 좋은 일이 생기고 신분이 추락한다. 이십 남하여목 복록자손 복, 복을 받는 고 자손이 생긴다. 자손이 복을 받는다. 조변성학 새가 변하여 학이 된다. 그 신분 상승이 일어난다. 이십일 남수여수 빈곤대흉 가난하고 고통스럽고 너무 나쁘다. 병마 봉침 병든 말이 바늘침을 만나다. 설상가상. 이십이 남수여토 장명의식 오래 살고 먹고 입는 것이 풍족하다. 만물봉상 만물이 서리를 만난다. <clears throat> 남수여목 득관제, 득관재록 관직과 재물을 얻는다. 교변미룡 교룡이 용이 된다. 출세, 출세한다. 출세하여 관직과 재물을 얻는다. 이십사 남수여화 의식관명 의식과 관직이, 관직을 얻고 출세하며 명이 길다. 하락봉서 꽃이 떨어지고 더위를 맞다. 이십오 남수여금 사사대길 하는 일이 다 잘된다. 삼객봉제 새 손님이 아우를 만난다. 제가 그 인터넷에 나와 있는 역학자들이나 점 보는 사람들이 이 오행 목화 토금수를 가지고 해설해 놓은 것을 개략적으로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대체로 보면 그 위의 표와 같이 이 표와 같이 서로 상반되는 것은 나쁘다, 나쁘고 서로 가까이 가까이 있는 것은 생하고 서로 마주보는 것은 극한다는 개념으로 해석해 놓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을 재미로 보는 오행 남녀 궁합, 궁합에서 오행으로 남녀 궁합을 해설해 놓은 것을 전체적으로 보면 대체로 경향성이 가까운 거, 가까운 데 있는 거, 서로 상생하는 거, 상생으로 보는 것은 좋고 상극으로 보는 것이 나쁘다고 해설해 놨는데, 이렇게 부분적으로 만들어 놓은 걸 읽어보면 사실 뭐 반신반의합니다. 반신반의. 반은 맞기도 하고 반은 의심이 가는. 그러니까 이 사실 오행으로 사람의 뭐 남녀 간의 궁합을 판단하는 것은 그 첫째 그 사람의 기질을 아는 것도 사실 어렵고, 기질을 정확히 안다 그래도 사람은 모든 것은 마음먹기, 마음먹기에 따라 변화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맹신하는 것은 이 오행, 오행으로 남녀 궁합을 보고 그 궁합이 좋고 나쁨에 따라 결혼을 하느니 하지 않느니 하는 것은 삼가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금, 불신, 믿지 않음, 맹신, 옳고 그름을 가리지 않고 믿음, 광신, 합리적 이성을 상실한 미친 믿음, 미신, 무엇에 정신이 홀리거나 세되어 조종당한 마음은 절대로 있어서는 되지를 않습니다. 이런 것은 반드시 금하여야 합니다. 점, 창세 이래로 동양 철학의 오행의 관점에서 본 통계학적 의미로 참고사항이지 우리의 인생을 결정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띠나 오행 등 겉으로 보는 점은 맹신도 금하여야 하며 미신도 금하여야 합니다. 통계학적 참고자료입니다. 점을 본다는 것은 나의 인생의 풀을 밝힌다는 것으로, 나의 인생의 풀을 밝히는 것은 한, 한님, 나의 길을 강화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한, 나의 길을 강화하는 최고로 강하게 하는 방법은 방법으로 대력을 얻는 방법은 한, 한마음, 한님, 한, 한님, 한마음입니다. 한마음으로 한님이 교류하고 한마음으로 한님이 한과 교류하고 한님과 고려하면서 한과 한님이 서로 한마음으로 몸 힘을 합하는 것이야. 마음을 합하는 것이야. 마음을 합하면 힘이 생기고 대력을 얻어 내가 내 입, 내가 혼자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내 인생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사단의 최대의 무기인 점 보는 거, 점을 보지 말고 한, 한님, 한마음 하면서 마음을 합하여 같이 힘을 합하는 것이 최고 좋은 점을 보는 방법입니다. 도통이라는 것은 우리의 한의 길을 여는 것입니다. 통하여 여는 것, 한, 한님, 각자의 한, 우리 모든 각자 모양의 많은 사람들이 한님, 색계 영역의 에너지 영역과 서로 통하고 더 큰 영역인 한마음, 무색계 영역 한마음과 통하여 마음과 마음을 교류하고 마음을 합하야, 합하는 것이 점, 점집에 가서 점분, 점보는 사단에 쓰는 최고의 무기인 점, 말도 되, 되지도 않은 얘기를 하는 점을 보는 것보다 훨씬 내 자신의 점을 보는 것입니다. 곧 내 자, 자신에게 불을 밝히는 것입니다. 한, 한님, 한마음 하십시오. 그러면 하, 한마음, 한님, 한이 여러분들을 지켜주고 여러분들의 불을 밝혀 드리겠, 드릴 것입니다. 도통이란 우리 한이 길을 열고 한, 한님, 한마음을 통한 신원으로 한님, 한마음에게 간다는 것이며 나의 인생의 불을 밝히는 점의 본뜻입니다. 나의 인생의 불을 밝히는 점이라는 것은 한, 한님, 한마음 하는 것입니다. 주문. 한, 한님, 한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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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 한마음, 한, 한님, 한마음, 한, 한님, 한마음.
점이란 무엇인가? 점이란 글자를 팔자에 보면 내 인생의 불을 밝힌다는 뜻입니다. 내 인생의 불을 밝히는 것은 사단들이 모여있는 점집에 가갖고서 사기꾼들이 모여있는 점집에 가서 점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한, 한님 한마음과 소통하는 것입니다. 교류하고 소통하는 것입니다. 교류하고 소통하면 그 기운이 여러분에게 전해지고 그 마음이 전해져 여러분의 인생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일을 이룰 수가 있습니까? 한, 한님 한마음으로 마음을 합하는 것이 점집에 가서 쓸데없는 점 보다가 그 점쟁이한테 걸려서 인생을 망치는 것보다 한, 한님 한마음하여 그 마음의 힘으로 우리 여러분의 인생을 개척해 나가는 것이 진짜로 점을 보는 곳, 곧 내 인생의 삶을, 삶의 빛, 빛을, 불을 밝히는 것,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한 주문, 한, 한님 하십시오. 여러분의 등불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